제8장 조그만 사건. 그래서 그 한숨은 숨기려 하자 더욱 깊이, 살짝 훔쳐보는 눈길은 훔쳐봄으로써 더욱 달콤히, 부끄러워할 일이 없는데도 뺨은 불처럼 타올랐다. 돈주앙 제1편 74절. 레날 부인의 천사 같은 온화함은 그녀의 타고난 성격과 현재 맛보고 있는 행복감에 기인한 것이었는데 그런 것이 얼마간 흐려지는 것은 하녀 엘리자에 대해 생각할 때뿐이었다. 어떤 유산을 상속받게 된 그 깜찍한 아가씨 엘리자는 셀랑 사제에게로 고해를 하러 갔을 때 줄리앙과 결혼할 작정이라고 고백해버린 것이다. 사제는 사랑하는 제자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뻐했는데 줄리앙이 엘리자 양의 청혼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단호히 거절했을 때에는 정말 깜짝 놀라버렸다. 너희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동요에 대해서는 아주 조심을 해야만 하겠다. 사제는 양미간을 찌푸리면서 말했다. 과분할 만한 재산도 전혀 눈밖이라는 마음이 천직의식에서 오는 것이라면 나도 내가 택한 길을 축복해주고 싶다. 나는 베리에로의 사제가 된 지 56년이 넘었다. 그런데도 아무리 보아도 곧 면직이 될 것만 같은 눈치다. 정말 괴롭기 짝이 없는 일이지만 그래도 나에게는 한 해에 800리브의 수입이 있다. 이렇게 자질구레한 일까지 얘기해 주는 것도 내가 성직에 취임한 뒤 부딪힐 일에 대해서 엉뚱한 잘못을 저지르지 말라는 걱정에서다. 세력가들에게 아첨하려고 생각했다가는 틀림없이 파멸당하고 말 거다. 너는 출세할 수 있을는지도 모른다. 그러나 출세하기 위해서는 가난한 자를 괴롭히고 군수, 시장 등 유력한 자에게 아부하여 상대방이 하고 싶은 대로 힘이 돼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러한 것을 세상에서는 처세술이라고 하지만 속인이라면 반드시 구원과 모순되는 것이 아닐런지도 모른다. 그러나 우리 성직자의 경우에는 이 세상에서 행복을 얻던가 아니면 천국에서 행복을 얻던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만 한다. 그 중간이란 있을 수가 없다. 자, 깊이 깊이 생각해 보아라. 사흘 뒤에 다시 한번 와서 확실한 대답을 해다오. 애석하게도 내 성격의 깊은 곳에는 무엇인가 시커먼 열정이 숨어있는 것만 같다. 그 열정에는 성직자에게 필요한 온화한 성품이라든가 현세의 이익을 돌아보지 않는 태도는 엿보이지 않는다. 재질 면에서 볼 때에는 너는 대단한 인물이 되리라. 이런 말을 하는 것을 용서해 주기 바란다만 하고 선량한 사제는 눈에 눈물을 글썽이면서 말을 이었다. 성직에 취임했을 경우 나는 너 자신의 구제가 어떻게 될지 걱정스러워 견딜 수가 없다. 줄리앙은 감동하면서도 그 감동이 부끄럽게 여겨졌다. 난생 처음 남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다. 그는 감격에 넘쳐 울었다. 그래서 그 눈물을 감추기 위해 베리에르 시의 위쪽에 있는 큰 숲속으로 들어가 버렸다. 왜 나는 이렇게 생겨 먹었을까? 이윽고 줄리앙은 자기 자신에게 물었다. 나는 저 선량한 셀랑 사제를 위해서라면 몇 번이라도 목숨을 내던질 생각이다. 그런데 방금 그분은 완전히 내가 바보라는 것을 증명하였다. 누구보다도 우선적으로 속여야만 할 사람이 그분인데, 그런데 그분은 내 속을 잘 알고 있다. 그분이 말한 숨어있는 열정이란 바로 입신 출세하려는 나의 계획인 것이다. 나는 성직에 취임할 자격이 없는 자로 보여버리고 만 셈이야. 그것도 마침 50루이의 연수를 미련 없이 팽개침으로써 내가 신앙심과 천직에 얼마나 충실한가를 한껏 높이 평가받으려고 생각하고 있던 참에 줄리앙은 계속 생각했다. 이제부터는 내 성격 중에서 내가 확실히 경험하여 확인한 것만 믿기로 해야 하겠다. 아, 내가 눈물을 흘리는 것에 기쁨을 느낄 때가 있다니 바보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려준 그분을 사랑하게 되다니 정말 꿈에도 생각지 못했다. 사흘이 지나자 줄리앙은 첫날부터 준비를 해두었어야만 했을 훌륭한 구실을 발견했다. 그 구실이란 중상이었지만 무슨 상관이 있단 말인가. 그는 사제를 찾아가서 제3자에게 상처를 입히게 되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을 할 수는 없으나 어떤 이유가 있어서 그 청혼은 처음부터 마음에 없었노라고 아주 주저주저하는 말투로 고백했다. 이 말은 엘리자의 행실을 비난하는 것과 다름이 없었다. 셀랑 신부는 제자의 태도 속에서 젊은 성직자가 져야 할 정열과는 전혀 이질적인 극히 현실적인 정열이 깃든 것을 발견했다. 자넨 천성에 맞지 않는 성직자가 되는 것보다는 교양 있고 존경할 만한 시골 신사가 되도록 하게. 사제는 줄리앙에게 다시 이렇게 말했다. 줄리앙은 이 새 훈계에 대해서도 요령 있는 대답을 했다. 적어도 말만은 번지르르 했다. 신앙심이 두터운 청년 신학생이 쓸만한 말이 얼마든지 튀어나왔다. 그러나 그런 말을 할 때의 말투, 눈동자에서 빛나는 숨길 수 없는 정열의 불꽃이 셀랑 신부를 놀라게 했다. 줄리앙의 장래에 대해서 너무 비관적인 전망을 한다면 잘못이다. 그는 교활하고 용이 주대하기 짝이 없는 위선에 찬 말을 정확하게 지어내지 않는가. 이것은 그의 나이로 볼 때 상당한 것이다. 워낙 시골뜨기들 틈에 끼어 살고 있었기 때문에 말투나 몸맵시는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그것은 줄리앙에겐 이렇다 할 본보기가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후 의젓한 신사들을 상대할 기회를 얻게 되자 순식간에 그의 몸맵시는 그의 말투와 함께 훌륭해지고 말았다.
레날 부인은 자기의 하녀가 새로운 재산을 물려받았는데도 좀처럼 행복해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이상하게 생각했다. 부인은 하녀가 자주 사제를 찾아갔다가는 눈에 눈물을 글썽이며 돌아오는 것을 보았다. 드디어 엘리자는 부인에게 자기의 결혼 얘기를 꺼냈다. 레날 부인은 병에 걸린 것만 같았다. 열병과도 같은 흥분으로 밤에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눈앞에 엘리자와 줄리앙이 있을 때만 사는 것 같았다. 부인이 생각할 수 있는 일이란 그들 두 사람에 대해서만이었고 두 사람이 가정을 이루어 행복하게 사는 모습뿐이었다. 50루이의 연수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 그런 조그만 집에서의 가난한 살림 일랑망정. 부인의 눈에는 화려한 색채로 떠올랐다. 줄리앙이라면 틀림없이 베르에르에서 20리가량 떨어진 군청 소재지 브레이에서 변호사 개업을 할 수 있으리라. 그리 되면 줄리앙을 가끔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른다. 레날 부인은 정말로 미쳐버리는 것이나 아닌가 생각했다. 그 일에 대해서 남편에게 말했다. 결국은 병에 걸리고 말았다. 마침 그날 밤 하녀의 시중을 받고 있다가 부인은 그녀가 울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때만은 엘리자가 여간 얄밉지 않아서 그만 거칠게 꾸짖었지만 이내 사과했다. 엘리자는 점점 더 크게 울면서 만약 레날 부인이 허락한다면 자기의 불행한 신세를 숨김없이 얘기하겠노라고 했다. 말해보아라 하고 레날 부인은 대답했다. 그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이는 제가 싫다는 것입니다. 짓궂은 사람들이 저를 헐뜯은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것을 그이는 곧이 듣고 있습니다. 누가 너를 싫다고 하는 거냐? 물으면서도 레날 부인은 숨이 멎을 것만 같았다. 어머 마님, 줄리앙이 아니고 누구겠습니까? 하녀는 훌쩍이면서 대답했다. 사제님도 그이의 마음을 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상대방이 얌전한 아가씨라면 하녀 노릇을 했다는 이유로 거절할 수는 없다고 사제님도 생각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첫째 줄리앙의 아버님은 한낱 목재상이고 그이만 하더라도 댁으로 들어오기 전에 어떻게 살아왔는지 누가 알게 뭡니까?
레날 부인은 이미 얘기를 귓전으로 흘리고 있었다. 너무나 기뻐서 거의 이성을 잃을 지경이었다. 부인은 줄리앙이 나중에 다시 한번 현명한 각오를 돌이키지 않을 여유가 없을 정도로 단호하게 거절했다는 확신을 하녀에게 몇 번이고 다짐하여 물은 후 그녀에게 말했다. 내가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힘을 써보지. 줄리앙에게 말해보겠어. 다음날 아침 식사 후 레날 부인은 1시간 동안에 걸쳐서 연적을 위해 변호를 시도하면서 엘리자의 청혼이나 재산이 계속 거절당하는 것을 확인하고 미묘한 쾌감을 맛보았다. 얘기를 하는 동안 줄리앙도 차차로 어색한 답변에서 벗어나 레날 부인의 분별 있는 의견에 영리한 대답을 하게 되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